안녕하세요, 여러분. 19 테크탑입니다. 오늘은 50대와 60대 이 인생의 황금기를 더욱 빛나게 해줄 건강하고 행복한 성생활 비결을 3분 3초의 짧은 시간 안에 압축해서 전달해 드릴게요. 중장년의 성생활은 양보다 질 그리고 깊은 친밀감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50대, 60대 여러분, 혹시 성생활에 대한 고민이나 걱정을 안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성적인 기쁨이나 만족이 사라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이 시기는 부부와 커플이 서로에게 더 집중하며 정서적인 만족을 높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관계를 더욱 활력 넘치게 만들 세 가지 핵심 방법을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체적 변화를 이해하고 대처하는 것입니다. 50대 이후에는 호르몬 변화로 인한 신체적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건조함 해소. 여성분들은 폐경 전후 질 건조증 때문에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니 주저하지 마시고 수용성 윤활제를 사용하는 것을 습관화하세요. 통증만 사라져도 만족도가 크게 올라갑니다. 전희의 중요성. 젊은 시절보다 충분히 긴 전희가 필수입니다. 긴 전희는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신체적 준비를 돕습니다. 자신감남성 남성분들은 발기력 문제로 고민이 된다면 먼저 자신감을 가지세요. 또한 적극적인 자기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중장년 성생활의 진정한 핵심은 친밀감과 소통입니다. 스킨십. 성관계가 아니더라도 포옹, 손잡기, 가벼운 키스 같은 일상적인 스킨십을 늘리세요. 이 작은 터치가 서로의 애정을 확인하고 친밀감 호르몬 옥시토신을 분비시킵니다. 솔직한 대화. 상대방의 몸을 추측하지 마세요. 당신이 이렇게 해줄 때 기분이 좋아, 이런 방식이 나에게는 편안하다와 같이 나의 욕구와 선호를 긍정적이고 부드러운 말로 솔직하게 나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신감 회복. 자신을 비하하는 말이나 배우자에게 실망감을 주는 말을 피하고 서로의 좋아하는 몸이나 부위, 목소리 등을 적극적으로 칭찬하여 줌으로써 서로의 매력을 다시 발견하며 심리적 자신감을 북돋아주세요. 마지막 세 번째, 건강한 몸이 건강한 성생활의 근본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성기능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케겔 운동. 남녀 모두에게 효과적인 케겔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골반 근육 강화는 성적 만족도를 높이는 지름길입니다. 만성 질환 관리. 고혈압, 당뇨와 같은 만성 질환은 성기능 저하의 주범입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금연, 절주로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하세요. 50대, 60대의 성생활은 육체적 변화에 대한 이해, 그리고 깊은 정서적 연결을 통해 더욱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팁을 통해 배우자와 함께 더욱 행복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19TCHTOP였습니다. 감사합니다.